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반갑습니다. 난민들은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연합 친구들의 깜짝 선물만 조심하시고 외계 생명체 근처에만 가지 않으면 위험할 일은 없을 겁니다. 긴급 경보. 후방 기지가 미확인 외계 생물 무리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유 98에서 구조 신호를 전송했습니다. 해선이 쓰이는 연합본부에 보고합니다. 회신을 기다려 주십시오. 이미 후방 기지에서 구조 신호를 받았네. 우리가 처리하는 중이니 자네들은 가만히 있게. 알아야 할만한 사실이 있으면 어려이 알려줄 테니. 진짜 연합지원군을 기다리다가는 기지가 가루가 되고 말 겁니다. 제가 당장 가서 손을 써보죠. 민병대를 보내주시면 힘을 합쳐서 사람들을 구하겠습니다. 믿어 보십시오. 놀아보자고. 여기는 제미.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 건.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 건. 신데 뭐지? 바닥이 꼭 살아있는 것 같은데. 갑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안살로 준비 완료. 네, 회장님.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거를 피하더라 벙커에 며칠이나 꼼짝없이 갇혀있었지 뭡니다 아, 좋아. 지휘 시설들은 여기 한참 버려져 있었던 모양이군. 그래도 쓸모가 있겠어 미래랄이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아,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제 아, 관심을 준비 끄셨군요. 안살렁은 아, 준비 완료. 미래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레이너. 전투 준비 완료. 여기는 제미 영만내리시시요재미있 개관. 아주 시끄영만 내리십시오. 재미가 네. 네 아주 신나는군. 나 아, 좋아. 네가 아주 신나는군. 역력을 내시죠. 준비됐습니다. 네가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네가 아주 신나는군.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준비됐습니다. 준비 완료. 재미 개꿀. 갑니다 준비 완료. 아 좋아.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간판 부탁을 걸려. 알겠습니다. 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재미 개꿀 내리시죠. 여기는 제미. 한번 붙잡을까의 손이. 여기는 제미. 아 좋아. 듣고 네, 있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황풍 질러 버릴까요? 준비되습니다불 필요하신가요? 한번붙잡을까 <목소리가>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네. 불태우자. 다 깨워버리면 더블클릭 소리야. 준비됐습니다. 불태우자. <목소리가> 알겠습니다. 여기는 나야. 준비됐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목소리가> 배송이. 사령관님! 준비 됐습니다. 이거 아주 나글 아, 좋아. 재거 아주 아주 싱 이거 아주 니다 아주 싱글. 이거 아주 싱글. 이거 아주 요아버릴까이 아주 이거 아 명령을 내리시들이저 사령부에 무슨 짓을 한 거죠. 제심을끄 명령을 내리시오이 아주 쉽게. 재미겠군. 시명 수신 중. 레이너 보안. 자네와 부하들이 연합의 핵심 시설을 파괴한 것은 거주지법을 위반하는 행위네. 이시간부로 자네들은 모두 체포야. 무기를 버리고 순순히 따라오는 게 좋을 걸세. 미쳤습니까? 우리가 그 망할 건물을 태워버리지 않았다면 거주지 전체에 저그가될 거렸을 겁니다. 당신네들이 조금만 빨리 도착했어도. 처음에는 분명 좋게 말했네. 난 자네들과 수다 떨러 온게 아닐세. 당장 무기를 버리게. 하긴, 는창호가아아라면연합합에장장을구먹고있지는 않으시겠죠.